오랜만에 외쳐봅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아프리카 여러분들 안녕 안 하제? 그래도 안녕하세요. 알겠죠? 방금 술 먹은 게 아니고 어찌 이래 해나 저래 해나 똑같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욕먹을 거 욕먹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달라지나요, 힘들어. 난 내 거 해야 되는데. 그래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내일 방송은 없고 농구 월드컵부터 한번 뜯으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텐션 올리고, 어차피 뭐 부러진 거 부러졌는데 텐션 쳐져 있는다고 적중 안 되기 때문에 뭐 꼬리 보기 싫으면 유튜브 잠시 안 보셔도 좋은데 그런 거 아니면 그냥 좋게 생각하시길 바래요. 맞잖아, 이랬다고 뭐 얼빵하게 축축 쳐지면서 할 수는 없잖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말 안 한다고 뭐 제가 뭐 기분이 좋겠어요? 안 좋지. 근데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자, 갑시다. 사우디하고 필리핀이에요. 필리핀 빠진 거 잘 아실 거고.
영원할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요르단한테 이겼어요. 잠깐만, 목소리 좀, 목소리는 아시죠? 그래서 필리핀은 이번에는 이제 풀핏은 아니었는데, 사우디는 이제 그 인도 때문에, 마인을 하고 언더를 했어요. 이거 어떻게 바라야 될까요? 바라봐야 될까요? 필리핀 선 넘었다 1번. 아니다 2번. 아니 방장님, 필리핀이 다 빠지고 그것도 요르단이 70점도 안 돼가지고 마이널 경기인데 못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15점은 쌉 개반대요, 빵장님. 그리고 148이면 이것도 5번 못 가나요? 5번 못 갈 것 같아? 그건 아니야. 이거를 뭘로 쓰는 게 좋냐면 핸디는 모르겠어요. 그냥 다득점만 좋은 것 같아요. 나는 기준이 낮다고 오버를 보는 게 아닙니다. 근데 팀 성향상 언더를 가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알겠죠? 왜냐면 사우디 컬러 자체가 KT랑 비슷해. 일단 외곽을 좀 쏴야 된단 말이야. 왜냐면 빅 맨으로 가는 부분이 없었고, 오히려 어떻게 느꼈냐면 인도가 이제 신장적인 측면에서는 더 좋았기 때문에 리바운드 싸움을 많이 뺏겼다고요. 근데 필리핀 같은 경우는 요번에 스코티 톰슨이 그 역할을 상당히 잘해준다고 백코트 나온 애가 리바운드 10개 이상, 참여도도 좋고 어시스트도 좋아. 가드인데 main ball handler인데 그런 모습들이 나와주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필리핀의 카이 소토 같은 경우도 골밑에서 존재감을 보여줬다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나는 그 부분을 활용을 한다면 뭐 개꿀 득점, 쉬운 득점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사우디는 되든 안 돼도 약간 그거는 똑같죠. 제가 유럽을 설명할 때, 벨기에 설명할 때, 벨기에 어떤 팀이라 했죠. 아, 네덜란드 어떤 팀이라 했죠. 벨기에도 마찬가지. 벨기에는 이제 잘 들어가는 편이고, 네덜란드는 안 들어가지만은 3점을 많이 쏘는 편이랬지. 사우디가 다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풀지 않으면 답이 없어요.
추천 감사.
그리고 이번 일정에 사우디 여러분 홈페이지 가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big man 자체 개념이 없어요. Big man 자체에 그런 선수 개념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받은 것 같기는 해. 그래서 그래도 필리핀 마인을 보긴 보는데 놀라잖아. 사우디도 마인을 했고 필리핀도 봤는데 요르단 우리가 조합이 있었으니까 봤을 거 아니야. 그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좋냐면 사우디의 빅 맨적인 부분이 아예 없기 때문에 그렇게 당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마인 갈 거면 오바를 가면 되지. 알겠지? 그래서 저는 이건 거는 오바밖에 갈 게 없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속는다. 이거는 핸디 건드릴 경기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필리핀도 라모스라든지 벨랑겔이라든지 뭐 이런 애들 못 나오고 이래 하다 보니까 정상적으로 볼이 안 돌아가서 기준점이 낮은 것 같아요. 필리핀 148 주는 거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사우디는 평균적인 득점이 150점대예요. 그러니까 뭐 기준을 주면은 국제 경기를 할 때 그러니까 딱 뭐 148 줬는데 이걸 오버적으로 잘 쓰면은 또 좋은 경기라고 생각을 해요. 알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형들아, 추천만 좀 눌러서 오늘 추천 100개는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그림을 좀 만들어 볼게요. 자, 요르단. 방금 솔직히 그 농구장에서 마창대교로 돌릴라 하다가 지수엠이 안 돼 이래가지고 돌아왔습니다. 해가지고 기사님 죽고 싶습니다. 아, 총각 왜 그럽니까? 아, 마창대교 가주세요. 창원의 골든스테이트 아이가 마창대교. 갈라다가 지수엠이 안 돼, 죽으면 같이 죽지. 니만 그런 거 아니라고 이 말에 그리고 우리 쿠 선생님, 쿠레나님 선생님 때문에 돌아 복귀를 했으니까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뉴질랜드 데스. 이게 내일 경기 <laughs> 중에서 농구 월드컵 중에서는 나름 제일 빅매치예요. 자, 157.5 오버. 이거 뭐 보도록 할까요? 뭐 볼까요, 얘들아? 방장님, 요르단이 그런 상태면 뉴질 개꿀 아닌가요? 나는 심각했다고 봐. 그리고 뉴질은 언더 볼 수가 없어. 그리고 요르단은 개인 기술이 그래도 좋은 팀이야. 그래서 나는 이거 뉴질랜드 승하고 마인 승하고 오버 보는 거, 뉴마 보는 거 맞다고 생각해.
맞다고 생각합니다. 요르단은 잘한 거는 딱 한 개밖에 없어요. 에이스 다터커. 다터커 이 인간이 32분 거의 풀타임 뛰어줘가지고 했는데 다른 애들이 아예 없었어요. 그러니까 득점적인 부분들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 무빙적인 부분도 있었고, 아니면 슛 횟수를 많이 가져갔으면 아 그날만 그냥 좀 안 됐을 거 아니야. 그럼 방장님, 요르단 멤버 썩었습니까? 전혀 아니니까 그 소리를 하는 거야. 왜? 알 두아리가 있잖아. 알 두아리 같은 경우는 이번에 농구 월드컵 처음 하는 거 아니잖아. 들어본 사람도 있을 거야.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그 알 두아리만 그나마 또 그 두 명 중에 한 명 왔던 부분이고, 이런 부분 때문에 저는 이런 동배 받을 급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뉴질랜드 같은 경우도 방금 그때 레바논 아락치한테 당했는데 아시아 최고의 가드죠. 근데 아락치도 나가지도 않았었는데 인상적인 경기를 못해서 이렇게 배당을 이렇게 비슷하게 받은 것 같아. 그래도 뉴질랜드는 유망주도 상대 포진이 돼 있고 다양한 선수 쓸 수 있는 부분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리고 뉴질랜드 같은 경우는 어쨌든 필리핀, 뉴질랜드 이 팀들을 언더 보기가 상당히 어려운 팀이다. 그리고 스미스 밀러가 에이스 역할을 확실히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뭐 브릭이라든지 조던, 그 헌트라든지 이런 또 골밑 작업 할 수 있는 선수들이 요르단은 없어요. 그래서 알 두아리를 제외하고는 뭐 안 돌아가는 모습이다 보니까 뉴질랜드가 좋은 배당 가지면 좋은 부분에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는 근데 요르단도 언더 보는 팀은 아니야. 근데 지난 경기 때 60 몇 점이 갑자기 좀 심하긴 했어요. 그래서 나는 뉴질랜드가 조금 더 뽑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물론 요르단이 못하고 뉴질도 막 그렇게 뛰어난 스미스 밀러 말고는 뛰어난 모습을 안 보여줬지만은 언더 볼 수 있는 배팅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뉴질랜드 언더 가면은 열 터져요. 세크 열 언더 못 가듯이, 뉴올랜즈 언더 못 가듯이 약간 그 느낌이거든. 그래서 나는 뭐 어차피 오버 안 가고 뉴질랜드 마인 가면 되니까 뉴질랜드 마인 쪽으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바리, 오케이. 요르단도 공 잡으면 막 키 작은 애들이 막 드리블 치고 막 졸라 올라간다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템포는 느린 편은 아니잖아. 언더 볼 수가 없단 말이에요. 언더가 떠도요. 지난 경기처럼 또 오늘 두 번 연속 경기가 안 좋을 수도 있겠지. 근데 이제 뉴질도 조금 더 뽑을 거라고 예상이 되니까 핸디가 이 정도 왔다 갔다 할 경기는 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알겠지? 그동안 봤던 경기 봤을 때는, 국제전 했을 때. 그래서 그렇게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 경기 안 하는 경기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제가 놓치는 경기 있으면 지수님 이야기 좀 해주세요. 연홍은 언더 딱 날 것 같으면 그 분위기로 가고 있네. 그 어제 보고 냅다 다 박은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 방에 냄새는 그래도 잘 박습니다. 자, 항상 인도 경기 보면 요새 기준점이 좀 많이 올라오긴 왔는데 마인 경기 안 갑니다.
제가 항상 국제전 농구 베팅할 때 말씀드리잖아요. 아, 유럽도 잘 갈까 말까인데, 유럽도 지금 프렌이 더 우세한데 경기력을 봤을 때 전체적으로 안 갑니다. 그냥 언어버 조지면 되거든요. 이 경기도 언어버 갈 거면 언어버만 조지고 30점 받을만 하죠. 어느 누구든지. 왜? 올라오는 부분들이 그냥 아까 말했던 장신적인 부분만 많이 가지고 있고 설명할 게 없죠. 이거 언더일까요? 오버일까요? 언더일까요? 오버일까요? 언더일까요? 오버일까요? 그래도 좀 인도 볼 거는 저번부터 식나왓이라든지 하피즈 요런 애들 성장하고 있는데 득점적인 부분에서는 <laughs> 성장이 안 돼. 그럼 방금 뭐가 성장한 건데? 뭐 디펜스적인 부분이라든지 약간 국제에 좀 따라 붙는 약간 요런 부분으로 됐다는 거지 득점적으로 됐다 이건 아닙니다. 그래서 나는 이 경기는 언더 쪽으로 볼 거고, 레바논이 지난 경기 때 아락지가 결장을 했어. 근데 하이다르라든지 뭐 제이눈 요런 애들이 이제 외곽포로 3점을 갈겼는데 이 제이눈이라든지 하이다르라는 친구는 알고 있어요. 특히 하이다르 같은 경우는 잘 알고 있는데 꾸준한 스타일이 아니에요. 스타일 자체가 기복을 타는 스타일이야. 하이다르 같은 경우는. 여러분 모르잖아요. 나를 믿으라고. 기복을 많이 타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그리고 얘가 뭔가 뭐 김선형처럼 이렇게 에이스가 김선형 왜 나오는 거지? 아무튼 에이스가 될 수 있는 그런 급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머지 자원들도 막 이렇게 뛰어났던 거 아니고, 이러다 보니까 뉴질랜드가 좀 못했어. 뉴질랜드가 반대편이 못했던 거거든. 그래서 나는 이 경기는 레바논적인 측면을 봤을 때도 오바가 압도해서 뭐 인도보다 더 넣고 수비가 약하니까 이런 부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도도 키 큰 애들은 존나 뭐 수비적인, 여러분 뭐 말하면 뭐 주바치 같이 이런 애들 있으니까 점수는 많이 안 날 것이 생각을 합니다. 기준점도 160점대 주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거를 언더로 잘 써도 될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아락지 또 못 나오나요, 방장아? 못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알겠지? 그래서 나는 언더 쪽으로 보고, 나도 지금 경기 봤을 때는 좀 재수로 먹은 약간 느낌이 상당히 강하게 드는 그런 게임이었다. 이렇게 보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핸디는 가져갈 필요가 없다. 그러면 방장님 또 이라거든. 인도 프렌 가져가면 안 되나요? 가져가지 마세요. 인도 프렌의 공식은 오버에 가면 됩니다. 인도 프렌은 무조건 비비고 경쟁력이 된다는 거거든. 그러면 오버를 선택하면 돼요. 옆에 팀 보고 옆에 좀 괜찮겠네 그러면 오버를 가는 거지. 인도 프렌에 <laughs> 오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말이 그 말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158 언더 쪽으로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우리의 도공, 도로공사 아니고요. 베네수엘라.
근데 도미니카 경기는 다 봤지? 방금 아침에 또 본 사람도 있을 끼고 조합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다 봤을 거라 생각을 한다. 아, 빵장님, 남미는 기준점이 더럽게 낮네요. 원래 그래요. 뭐 잘 나가는 브라질, 칠레 이런 애들도 점수가 졸라 높진 않습니다. 일단은 약간 템포 바스켓이기도 하고 약간 패턴 위주로 좀 가기 때문에 뭐 졸라게 막 꽂고 이런 거 아닙니다. 알겠지? 그래서 뭐 그냥 비슷하게 나와요. 하지만 이거는 아까 사우디랑 느낌이 비슷해. 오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나는. 그리고 도마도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도마 쪽으로 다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도미니카 나왔잖아요, 지난 경기. 역배 다 맞고 있잖아. 레바논, 뭐 도미니카, 스페인 역배 이런 거 있잖아. 그럼 정배면 안 되나요? 베네수엘라 뭐 없어요. 캐나다한테 찍혔잖아요. 그때 캐나다랑 했는데. 그 뭐 볼만한 건 이제 콜메나레스. 나중에 저기 소통 방송 때 말씀드릴게요. 설명할 때. 골밑에서 고군분투 했는데 높이 열세가 상당했었어. 그리고 베네수엘라 안 되면 3점을 좀 풀어가야 되는데 자모라밖에 없거든. 자모란트 아니에요. 오해하지 말고 자모라라고 있거든. 자모라. 이름만 자모란트지. 얘도 성장형 선수고 주전급은 아니야. 그래서 나는 아니면 쿨리만 시폰테스인데 시폰테스도 어디 아픈가? 경기력이 진짜 안 좋더라고. 시폰테스 이 인간 어디 다쳤나 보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그래서 이래 받은 것 같아. 도미니카 자체가 더 뽑을 수도 있고 그냥 멘도사라든지 멘도사 이런 애들이랑 페냐 이런 애들이 3점포를 11개나 터뜨렸거든. 그리고 또 골밑에서 아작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5.5는 프랑스 마인처럼 자 희애누님 출격 놓치지 않을 거예요. 프랑스 웬만하면 아마 3.5 준 거 급입니다. 오케이 바리? 당연히 조합 넣을 거고요. 오케이. 그러니까 형들은 아 NBA 축구 막 여기 몰두돼 있는 이 세계 오히려 이런 것들이 더 좋다 이 말이야, 형들아. 관심을 가지라. 어차피 이렇게 1.70 가져가나 NBA 1.70 가나 중요한 거는 내 입에 들어오는 게 중요하다 이거. 그래서 이거도 프랑스 마인급으로 괜찮으니까 나는 갈만하다 생각을 합니다. 알겠지? 남들 안 갈 때 도마 쏙 우리 도마 봤잖아. 내가 왜 거짓말 할 수도 없는 게 형들이 가르쳐달라 해서 가르쳐주고 푸에르토리코도 알려줬고 요런 것들은 상당히 갈만해. 프랑스 마인도 알려줬잖아. 그지? 그 정도 급 되기 때문에 베네수엘라 뭐 없습니다. 쿨리바니 시포텐스가 둘 중에 하나 미치든지 아니면 둘 다 미쳐서 뭐 20, 20 이렇게 나와주든지 이렇게 해야 마인을 뭐 못하든지 이렇게 할 수 있거든. 근데 그러기에는 뭐 캐나다 예상했지만 찍혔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안 된다고 봐요. 알겠죠? 도마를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죠? 또 승부는 알아서 하시고 승부가 아니고 난 괜찮다고 얘기한 거지. 또 오해를 해가지고 또 마음대로 가면은 지기쁩니다.
놓치지 않을 거예요. 놓칠 거가 그럼 놓치세요. 방장 가져갈 테니까. 오케이. 도공은 사랑입니다. 알겠죠? 그리고 지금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면 브라질, 칠레, 아르헨티나 이런 애들이 급이 그래도 남미에서 1타, 2타 이렇게 노리는데 요번 농구 월드컵에서는 그렇게 좋은 모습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도공이라든지 뭐 딴 팀 어디야 뭐 그런 팀들이 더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브라질 미국 이기긴 했지만은 미국이 못해서 그런 거고 경기력 자체에서는 선수들이 졸라 뛰어난 선수들은 없었어요. 그냥 미국이 자멸해서 온 LG, SK처럼 그렇게 경기가 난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도공이 가장 남미 중에서 경기력이 괜찮다. 똥배 받아도 괜찮다. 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케이, 바리? 그 다음 경기. 안 하는 경기 있으면 말씀 주세요. 경기 수 세보면 되겠네. 9경기니까. NBA는 내일 없습니다. <clears throat> 파나마. 파나마 어떻게 됐노? 그 US 버진하고 <laughs> 24점은 받을 만하지. 그냥 졸라 잘한다니까. 요새 축구도 그렇고 캐나다가 좀 떠올라. 스포츠 자체가. 캐나다 옛날에 하면은 야 씨발 하키만 잘하는 나라 아니가 이랬잖아. 그거 아니고, 그리고 NBA 선수 없으니까 또 아 방장 못 하겠네요 이랬잖아. 상관없다 했잖아. 왜? 오웬 그 클라센 얘는 기억해야 돼. 자주 나올 거야. 앞으로 우리가 볼 날이 많을 거야. 클라센이 보란듯이 더블 더블 찍어줘서 트리플 더블급도 가능했었던 이런 부분들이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을 캐나다가 가졌어. 방장이 농구 분석할 때 가장 좋아하는 팀이 뭘까? 어떤 유형을 가장 좋아할까? 입에 침이 밟도록 이야기를 했어요. 아, 메인 볼랜드 막 김선형이 30점 였는데 이런 거 안 좋아한댔어. 자, 얘기해봐봐. 우리 방송 오래 보는 분들. 방장이 뭐를 제일 좋아한다고 해서 그 추천 좀 눌리고, 추천 좀 눌리고, 골고루 뛰고 다 뛰고 볼 한 번씩 만지고 무빙하고 안 서있고 이런 팀을 좋아한다 했어. 캐나다가 전승이라서 지금 의미가 없어. 근데 경기를 끝까지 그 컵 대 캐럿 하듯이 캐럿 작업했는데 오늘 SK가 이기고 있는데도 끝까지 하듯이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는 게 긍정적이다 이 말이야. 리바운드 역시도 4명이서 돌아가면서 5개, 6개 이상을 잡아냈던 부분들이고, 그 다음 이제 외곽이 중요한 NBA 선수들이 없으니까 로버슨하고 그 체리, 다른 선수의 2명이에요, 2명. 요런 애들이 외곽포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일단은 뭐 전혀 문제없이 계속 경기 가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 파나마 같은 경우는 이제 야야르자라든지 로드리게스가 터지긴 했지만은 리바운드 코트 마진이 20개 이상 넘어갔기 때문에 이길 수는 없었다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파나마도 정말 변방이야. 축구로 치면 산마리노급이지. 저기 남미의 저기 뭐야 인도급이야. 근데 넣어줄 거는 잘 넣어준다 이 말이야. 그 쓰레기급 중에서 그 대륙의 쓰레기급 중에서 그래도 좀 잘 꼽는다 이 말이야. 알겠지? 뭐 설명할 건 개뿔 없어. 파나마 야구도 못하고 농구도 못하고 그렇잖아. 그래서 나는 뭐 캐나다가 160은 좀 많이 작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엔도 한번 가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24.5라도. 왜냐면 저는 30점까지도 마엔을 보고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본 것 같아. 쿼터마다 5점씩 앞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뭐 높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한번 가볼 만한 재료는 충분히 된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마엔을 갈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뭡니까? 전체 리바운드 한 명한테 몰빵시키느냐. 제일 중요한 거는 3점이 되냐 마냐잖아. 그 3점이 되고 리바운드가 전체 참가고 볼 한 번씩 만지니까 24.5도 가볼 수 있다고 한 거야. 그게 아니었으면 그냥 오버만 말을 하고 치웠겠죠. 맞잖아, 님들아. 마엔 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모든 부분이고 뭐 제일 마지막에 이제 뭐 턴오버적인 측면이겠지만은 제일 중요한 게 잘 돌아간다. 흔히 말하는 아유 잘하네. 안 들어갔을 뿐이야. 경기는 못했지만 이런 팀은 갈 수가 있다고 마엔이. 알겠지? 그래서 캐나다가 지금 전승임에도 1위인데도 불구하고 아무 의미 없지만은 경기력 자체에서 갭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핸디가 높아도 마인승 한번 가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파나마가 그때 뭐 중요한 경기는 아니었지만 US 버지니아, 그게 바하마였죠. 바하마 상대로 리바운드 마진 20개 마이너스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캐나다가 압도할 수 있는 경기 충분히 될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케마 옵쪽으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이해가 되나 힘들어? 이해가 안 되면 채팅을 치라. 알겠죠? 159.5 오버 쪽으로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케냐, 케마 옵쪽으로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마인도 선택 가능할 수도 있다. 오케이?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이해 안 되는 것은 물어보세요. 유로나 농구 월드컵적인 부분에서는 저한테 물어볼 사람 없습니다. 딴 데 못 물어봐요. 알겠죠? 저한테 무조건 물어보세요. 쪽지든 뭐든. 알려주는 거 졸라 좋아하잖아. 그지? 그 다음에 바하마요. 그 다음에 아르헨티나요. 12.5요. 봐봐. 이게 나오죠, 님들아. 아르헨티나가 바하마한테 12.5밖에 못 받는다는 게 아르헨티나 약하다는 거지. 봐봐봐. 아, 물론 바하마 지난 경기 뭐 파나마다. 근데 파나마 경기를 다 인정할 수가 있나? 그만큼 아르헨티나 못한다. 아르헨티나 제가 처음 설명할 때 그 뭐라고 여러분한테 제가 설명했나요? 방금 그러면 언더 보겠네요.
예, 바하마 지난 경기 또 언더 봤어요, 내가. 그래서 언더 볼 거야. 무슨 165예요. 언더 볼 거고, 아르헨티나 마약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난 이 경기는 언더만. 아니, 바하마 쪽으로 경기가 더 붙고 이라고 아르헨티나 저보면 더 좋은 거고. 저번에는 바하마는 US 버전 이런 데도 160 넘어도 그냥 오버볼 했거든. 승패는 신경 쓰지 말고. 근데 지금은 아르헨티나 강점은 아무래도 swingman 자원이야. 근데 내가 말했잖아. 세대 교체를 하고 나서 정리 기간이라고 지금. 그걸 내가 얘기했잖아. 스콜라, 여러분 알고 있는 NBA 그 스콜라가 너무 오래 뛰어서. 그럼 뭐야? 대체 그 소리 뭐냐면 빅 맨 중에 대체 자원이 없다는 거야. 대체 자원이 없다는 거야. 근데 무슨 165를 주고 있냐고. 바하마가 달리는 팀이긴 하나. 알겠지? 그리고 버딜즈도 못 나오고 바하마가 NBA 가지고 하는 건 아닌데 바하마 같은 이런 팀들은 핀란드에 미카넨 빠지면 안 되듯이 NBA가 다 중요하진 않아. 농구가 혼자서 하는 게 아니잖아. 근데 이런 팀들은 버디 힐즈가 있고 없고가 졸라게 중요하다 이 말이야. 근데 잘하긴 잘했어. 긍정적인 부분은 리바운드를 많이 뽑아냈다는 부분들이 벤치 자원이. 그게 세컨 득점으로 이어지지가 않았단 말이야. 리바운드는 많이 땄어. 파나마인 걸 감안을 해도. 근데 지금 뭐 카도시라든지 콜레비 이런 애들이 득점적인 부분에서 테크니션들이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나는 그리고 3점 그리고 파나마 애들인데 3점 야투 시도를 많이 안 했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봤을 때 느끼는 건 뭐냐면 자신감적인 측면도 있는 거고 아니면 그럴 자원이 없다는 거야. 내가 놓쳤을 수도 있지. 내가 무슨 바하마를 다 알 필요는 없잖아. 다른 리그 알고도 바빠 죽겠는데. 그치? 그 소리는 풀어보자면 없다는 거야. 없거나 자신감이 없거나. 왜냐면 찬스가 많이 갔거든. 13개가 갔으면은 그 중에 3점이 생각해봐라. 국농 생각해봐라. 국농 13개면 3점 존나게 던지잖아. 그지? 근데 그거 안 했다는 것도 오버 쪽으로 볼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네요. 알겠죠? 그리고 또 아르헨티나에서 공격 자체가 델리아라든지 그 다음에 레디보 이런 애들이 2점 위주의 플레이들이 많아요. 3점보다. 3점이 아예 없는 선수는 아니야. 근데 3점이 뛰어난 선수는 아니야. 그러니까 페인트 존 득점 위주로 가다 보니까 오버를 가려면 3점적인 부분이 되고 early offense도 되고 에이스가 있어야 되는데 버디힐즈도 없는 부분들이고 버디힐즈로 가는 부분들이 크니까. 그래서 나는 또 뭐 리바운드를 땄으면 그게 메이드가 되든지 아니면 3점 야투 시도가 안 들어가서 했으면은 아, 존나 던지겠네 이런 마음이면 뭐 오버를 볼 수도 있겠지. 근데 그게 아니었단 말이야, 지난 경기 때. 그러니까 나는 오버를 안 보고 이 경기는 지독한 언더만 본다 이 말이야. 이거 배트맨 농구 볼 줄 모르네. 이거 내일 한번 보자. 나는 몰라. 결과는 모르겠지만 바하마 첫 경기도 언더를 봤던 부분이고 힐즈가 졸라게 중요하거든요.
NBL에서가 아니고요. 그래서 나는 이 경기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르헨티나가 보통 그렇게 잘할 때도 오바를 졸라게 잘하는 팀은 아니, 남미 자체가 오바를 잘하는 팀은 아니라고요. 그냥 기준이 나서서 조금 그래도 농구니까 어떻게든 여자 농구도 남자 농구도 오바 나서 오바 나는 거지. 오바가 좋은 건 유럽에서 건들든지 아시아에서 건들든지 요게 뭐 베팅 뭐 팁을 드리면은 거기가 확률이 더 높아요. 똑같은 오바를 갈 거면 물론 뜨기도 뜨지만 그건 이제 너무 낮아서 뜬 거예요. 맨날 뭐 예를 들면 150인데 155가 떴다든지 극장으로. 형들 잘 떠올려 봐봐. 베팅했을 때 그랬을 거, 멕시코 붙었을 때도 그랬을 거고. 그래서 고래 보는 게 맞고 이 경기는 언더 갈 사람들은 언더 갈 수 있는 그런 경기다 봐요. 알겠죠? 그다음 또 아르헨티나도 캄파조 안 나오죠. 캄파조. 그 다음에 가브리엘 덱도 안 나오거든요. 중요하거든요. 돌리는 핵심 돌리는 선수거든. 캄파조에 또 가브리엘 덱도 안 나왔어. 왜 165 준지는 도대체 이해가 안 돼. 알겠지? 내 머릿속에는, 내 국제적인 머릿속에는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언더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3점을 많이 던지지도 않았어요. 아르헨티나 지난 경기 때. 그리고 바하마가 뭐 마행 갈 것도 아니고 풀행 갈 것도 아니야 이거. 왜? 아르헨티나 못하니까. 얼라 자원만 존나 많아요. 그래서 정확하게는 로또에 가깝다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뭐 씨발 그래도 마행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풀행 가야 돼. 아니, 안 건드는 게 맞습니다. 알겠죠? 오케이. 안 한 경기나 3, 6. 뭐지? 경기 안 한 거 있는데. 뭘 또 안 했나 이거? 세 경기 안 했는데 암들아. 뭘 안 했지? 잠깐만 있어봐라. 뭐 안 했는데? 이거 맞아요. 뭐지? 더 있었는데? 뭐예요? 끝인가? 함들아. 경기 풀러봐. 잠깐만. 내가 뭐 안 했어? 잠깐만 라스 보자. 뭐 안 했죠? 맞네. 나머지, 맞다. 나머지 경기는 내일 월요일인데 내일 10시, 11시 경기다. 맞네. 질문. 잠깐 끊고 파트 1, 파트 2 이렇게 갈게요. 맞네. 내일 아침, 내일 새해 차에 11시 경기들이네. 그냥 6경기 맞네요. 오케이. 일단 녹화 끝내도록 하고 또 NBA 끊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NBA가 내일 7경기가, 그죠? 오케이. 그리고 아침에 뭐 베팅할 건 없고 그냥 미리 가면 돼요. 그냥 뭐 결정전이 특히 있는 거 아니기 때문에. 오케이. 일단 녹화 끝내도록 할게요.